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지금 차트가 좀 많아졌는데 이 볼린저 밴드를 띄웠어요. 예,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 어, 볼린저 밴드라는 책이에요. 어, 야, 그거에서 뭐 이런 거 설정하고 뭐 이렇게 <laughs> 해보라고 해서 그냥 새롭게 다시 배운다는 느낌으로 해봤는데 뭐 사실 뭐 에이치엠엠이랑은 연관은 없습니다. 어, 에이치엠엠에다가 연관 지을 건 아니기 때문에 지워도 무방하겠죠. 자, 아무튼 에이치엠엠 오늘 올랐어요. 예, 올랐던 이유는 뭐 갖다 붙이기 나름이겠지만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게 컸을 것 같아요. 바로 이거죠. 예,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그렇게 올리지 않아도 될 수도 라는 말을 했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진짜로 동결이 가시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일어날지 몰라요. 근데 파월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호재. 왜냐면 파월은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어, 항상 데이터 얘기를 했거든요. 데이터 기억날 거예요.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겠다. 근데 이 내용을 잠깐 보게 되면 뭐 여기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온 상황에서 우리는 데이터와 점차 발전하는 전망을 보면서 신중한 평가를 할 여유가 있다. 여유가 있다. 그 결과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정책금리를 그렇게 올리지 않아도 될 수도 있다. 물론 그게 어느 정도일 때는 매우 불확실하다. 그러니까 이거죠. 유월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십삼, 십사 여기인데 이때 드디어 동결이 나올 수도 있다. 왜? 정책금리를 그렇게 올리지 않아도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 사실 뭐 얘기는 나뉘죠. 얘기는 나뉘어요. 무슨 얘기로 나뉘어요? 그쵸? 여기서 뭐 실제로 그냥 또 올릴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 이젠 진짜 동결을 하겠다, 어차피 그때 가서 봐야 되는 건데, 난 긍정적으로 보는 건 십삼에서 십사 일날 열립니다. 그쵸? 그리고 일단 뭐 이번 주에도 중요한 것들이 몇 개 나오기는 해요. 그 이십사 일인가요? 수요일 날에 이제 의사록, 의사록 발표될 거고, 당장 오늘 오후에 지금 긴, 아, 긴축이래. 그 뭐야, 부채한도 상한선 관련해서 또다시 그 야당 의원하고 회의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좋게 되고 오늘 바로 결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후에 한다고 했어요. 미국 시간으로 오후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새벽이겠네요. 아, 그리고 이날에 발표되는, 아, 발표된다기보다는 어쨌든 그 저번 달에 있었던 그 회의록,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예, 목요일이죠. 바로 그 다음날에 이제 발표되게 되는 피씨이. 피씨이는 또 뭐였죠? 그쵸? 옛날에 우리가 공부를 했던 바에 따르면 브이씨가 있다고 했을 때, 인플레이 브이씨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심지 역할, 어, 되게 중요한 이 심지 역할을 하는 게 피씨이다, 어, 라고 했던 이게 발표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자 십삼 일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어, 그래도 우리가 희망회로를 돌릴 시간이 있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되냐? 한 주, 두 주, 삼 주. 삼 주. 지금부터 삼 주의 시간이 있어요. 삼 주의 시간이면은 거래일로만 했을 때 몇 거래일이에요? 십오 거래일. 근데 저거 시주조 저거 하면 한 십육, 십칠 거래일이 있는 건데, 잘하면, 어, 잘하면, 잘하면 이때 서포트 받을 수 있는 거죠. 뭐에 대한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제일 중요한, 우리가 공부하면서 제일 중요한, 그렇죠, 기대감.
실질적으로 그리고 나서 이때 뭐 동결을 했을 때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이 되는 거였죠. 하나는 그냥 금리 이제 동결 드디어 끝났다, 어, 인상 끝났다. 하나는 아, 그 정도로 경기가 힘든가? 어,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발표가 되고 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분명한 거는 이 남아있는 이 삼 주의 시간이 그래도 만약에 시장이 지금 동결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가준다면, 어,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엠엠도 마찬가지겠죠. 어, 에이치엠엠도 그 기대감, 어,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삼 주 동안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겠으나 어차피 얘는 역배열입니다. 정확하게 역배열이 다시 일어났기 때문에 어쨌든, 예, 그래도 희망스럽게 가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어디까지 갈진 알 수가 없으나 제 개인적인 욕심을 부린다면 딱 정고였던 이만 사천 원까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서 주꿈이 더 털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예, 다 털진 않을게요. 근데 많이 털 거예요. 어, 그리고 남은 거는 뭐 삼만 원 만약에 오면은 기적적으로 가겠고, 뭐 여기서 그러면 손절한 거 아깝지 않냐 누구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안 아깝습니다. 어, 그 돈으로 벌면 되거든. 음. 물론 주꿈이가 지금 주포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지금 긍정적이진 않아요. 뭐 매일매일 제가 지금 막 오늘도 십사 퍼센트 먹은 종목도 있고 팔 퍼센트 먹은 종목도 있는데 왜 안 좋냐? 예, 아, <laughs> 손절하는 게 너무 많아. 오늘은 폭을 삼 퍼센트로 해봤는데 아, 손절 너무 많이 하니까 이게 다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내가 압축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뭐 분명히 돈이 쏠리는 종목에 잘 들어간다까지는 맞습니다만, 어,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에서 나오게 되면은 그 돈을 이제 이용을 할 거니까 그 전에 실력이 일단 오르는 게 중요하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는 뭔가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저처럼 단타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스윙으로 가져갈 종목, 아니면 중장기로 가져갈 저점에 있는 종목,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사실상 많이 다시 올라왔죠. 어, 얘 오천 원 깨졌을 때 진짜 나는 정말 탐 많이 났습니다. 예. 하지만 못 샀던 이유는 제가 현대미포 조선에 물려버리는 바람에, 예, 못 사버렸는데 저거 진짜 탐났어요. 저거 돈 있었으면 바로 샀을 겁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결론적으로 못 샀지만 결론적으로 여기서 산 사람들은 실제로 저희 방에는 누구지? 어떤 애 사천팔백 원에 갖고 있는 애가 있어요. 음, 애입니다. 근데 아무튼 걔는 지금 달달하겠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 물론 여기 다시 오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진짜로 솔직히 지금은 되게 애매한 상황인 게 뭐냐, 오늘 이제 그 부채한도 협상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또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예, 그러면 좀 머리가 아파질 수 있어요. 지금 옐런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이 데드라인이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한 유월 말까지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긴장감을 여기에 조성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도 타협이 안 된다 하면은 이제 좀 가까워지잖아요. 계속해서. 어, 그래서 좀 불안함이 여, 어, 흘러갈 수 있고, 하지만 그에 비해서 만약에 잘 됐고, 그리고 회의록도 이제 드디어, 왜냐면 이제 진짜 분명히 우리가 며칠 전 뉴스에서 봤잖아. 연준에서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이 뭐 한다고 했습니까? 그쵸? 얘네들이 이제 금리 동결하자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좋게 나오고, 피씨이도 진짜로 역시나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좋게 나온다면 잘 갈 수 있다는 거지. 왜? 우리 그 재료 까는 데까지 삼 주의 시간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시, 어, 뭐랄까, 이걸 잘 이용해서 에이치엠엠 잘 갔으면 좋겠고요. 뭐 지켜봅시다. 어차피 뭐 우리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자, 좋습니다. 일단은 장이 좋았어요. 예, 장이 좋았네요. 그냥 장이 좋았다 끝. 미국 장이 생각보다 선물지수가 많이 뜨지는 않았네요. 어, 그건 좀 아쉬운데 어차피 오늘 그 부채 한도 결과에 따라서 뭐 스포트를 준다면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 결과는 어차피 새벽에 나올 거니까 우린 그냥 자면 되고요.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는 뭐 여전히 뭐 그냥 비싼 수준 오십 조, 신용이 또 잠깐 늘고 있네요. 예, 뭐 이게 연속성이 있는지는 아직 뭐 모르지, 모르겠지만, 아, 저번 주 금요일 날에 나스닥 뭐 그냥 저냥 끝났지만 어쨌든 좀 기대해 보자. 음. 어차피 이거는 오를지 내릴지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뭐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에서조차도 좀 올랐어요. 예, 여섯 틱이 올랐는데 뭐 의미는 없다. 어, 모간이 또 팔았고, 아이고, 제이피도 팔았나요? 제이피는 좀 샀네. 아, 하지만 뭐랄까요? 어? 제이피 계속 사네. 어, 어. 여러분, 수급의 변화가 생기는 건가요? 네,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제이피가 사들이고 있다는 거는 저는 항상 얘가 잘한다. 어, 지금 얘가 돈이 제일 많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거래대금 봅시다. 거래대금에 좀 터졌습니다. 삼백억 달리까지 올라왔었고요. 하지만 여전히 시장 소외주라는 거는 변함이 없다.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예, 수급은 이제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는 나쁘다고만 볼 수 없다니까. 개인들이 어쨌든 많이 올랐을 때, 그동안에 떨어질 때 개인들이 계속 주웠었는데 그거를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들한테 던진 것 같다는 말이야. 느낌이 생긴 거는. 난 개인적으로 개인들이 상당히 잘하고 있다. 에이치엠 투자하는 개인들만큼은 진짜로 싸질 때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런 걸 참 잘하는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뭐 이틀 연속으로 십 퍼센트대가 나오긴 했습니다. 요 정도가 평균이에요. 에이치엠엠은. 예. 아, 물론 누군가가 봤을 때 야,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많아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 이런 애예요. 어. 자, 뭐냐. 이거는 근데 좀 괜찮지. 대차거래 추이는 확실히 확실히 늘지 않습니다. 이거 연초랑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게 뭐랄까 에이치엠엠이 좀 신기해. 예, 신기해. 원래 다들 알다시피 연말쯤에 됐을 때 대차거래가 확 줄어듭니다. 왜냐? 배당금을 만약에 지불하게 되었을 시 이 뭐야 대차거래를 사용해서 했던 애들이 이 배당금에 대한 금액을 내줘야 되거든, 우리한테. 어. 이게 좀 복잡하지도 않지만 뭐 설명을 드리기가 좀 애매해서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이제 연말에 많이 줄어드는데 지금 연말도 아니고 이제 올해 중순에 이제 접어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연초와 똑같다는 거는 그래도, 어, 그래도 좋게 보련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에이치엠엠 결론. 지금은 뭐 이제 오일선에 넘어왔습니다. 뭐 이걸로 끝나겠습니까? 이제 이십일, 아니, 십일선을 넘어야 되고 여기를 넘어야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사람들은 왜 여기가 뭐니까 골든 크로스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뭐 골든 크로스를 뭐 난 그렇게 믿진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에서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런 이평선 같은 거는 지지저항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거지 이걸 가지고 뭐 이게 크로스가 일어나서 뭐 떡상한다 이건 아니다라고 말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도 지금까지 뭐 물론 내가 주식 오래 하긴 했지만 뭐 이런 걸 안 보고 했거든. 음, 그래서 뭐 별로 나는 나도 별로 의심 안 해. 어. 아무튼 자, 올라가게 기도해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삼 주입니다. 이 삼 주 안에 이만 사천 원은 충분히 찍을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부터 오천 원이 올라야 되기 때문에 대충 삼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사십 퍼센트인가? 만 구천 원에 사십 퍼센트, 칠천육백 원. 아니다, 삼십 퍼센트대. 삼십 몇 퍼만 오르면 되거든요. 응, 삼십 퍼센트대. 뭐 그냥 쉽게 말해서 삼 주 십오 거래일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 한 하루에 그냥 이에서 삼 퍼센트씩. 물론 그럴 리가 없겠지만 꾸준히만 올라줘도 이만 사천 원 도달합니다. 예. 하... 어쨌든 모두 다, 어, 탈출할 수 있으면 좋겠고, 뭐 미리 탈출한 사람들이 있다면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아쉬워하지 마세요. 탈출한 건 잘한 겁니다. 이 종목은 어차피 우리는 지금 버리기 위해서 갖고 있는 종목일 뿐이지 이걸로 돈을 만들겠다? 그거는 그냥 여기서 산 사람들한테는 해당하는 거고, 저 높은 가격에서 샀던 우리들은 이거에 대한 뭐랄까 이 년의 시간 동안 반성을 많이 했고 그거에 대한 벌을 받는다 생각으로, 예, 잘 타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